오늘은 전남 함평에 납품한 외부형인 이동식 황토방에 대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어머님께서 더 편리한 생활을 위해 아드님이 주문을 하셨는데요. 화장실 및 샤워실을 갖추고 있는 이동식을 이동식 업체인 강호에서 삼천에 칠천 약 여섯 평인데 두 평은 방을 만들고 화장실과 거실 이렇게 공간이 분리되도록 주문 제작을 해주셨고, 저희 황토일가에서는 그 두 평 방에 황토방을 시공했는데, 평상시는 황토방으로 생활하다가 뜨끈하게 지내고 싶을 때 온도를 올려서 찜질도 할 수 있는 온수매트 방식의 온수난방으로 저희 황토일가의 특허난방인 알루미늄 온돌 온수난방입니다. 알루미늄은 열 전도율이 좋아 꿀렁임 없이 오래 사용해도 처음처럼 따뜻함이 유지되는, 그리고 수맥을 잡아주는 차원이 다른 온수난방입니다. 견고하게 경량 철골 구조로 만들었는데 이 황토방만큼은 이보드 단열재로 단열과 기밀을 한번 더 해줍니다. 그리고 천정 편백이며 벽체 보드로 부착을 하고 방바닥 단열 후 알루미늄 패널과 황토보드 바닥용과 숨쉬는 천연 장판으로 시공인데요. 내부 황토보드, 숨쉬는 장판 모두 천연 제품으로서 편백이나 황토보드 부착, 그리고 숨쉬는 천연 장판 부착 시 포름알데히드 없는 독일 제품 송진 접착제 사용으로
건강을 생각한 이동식 황토방인데요. 이 정도 크기 농막이나 세컨하우스 또는 체류형 쉼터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궁금사항 전화주세요.